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 랭커덱 top 오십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두 번째 시간은 어, 여러분들이 자주 봤던, 그죠? 바로 페카 쌍프린스 덱입니다. 어, 그런데 일단은 기존 이 페카 쌍프린스 덱에 있어서도 많은 그 랭커들은 조금은 다른 걸 보여줬는데요. 자, 지금 여기 있는 페카, 프린세스, 그 다음 쌍프린스, 엘릭서, 화살, 이것은 전부 똑같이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좀 다르게 사용한 게 있다면 바로 얼음마법, 미니언 패거리, 그리고 마법사, 어, 그리고 얼음마법사입니다. 요거 네 개는 좀 유동적으로 본인이 원하는 대로 어, 바꿔서 사용을 했는데요. 음. 자, 일단은 이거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제 플레이에 대해서 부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한번 보시죠. 자, 우선은 이제 위쪽이 쌍프린스 덱인데, 어, 얼음마법사를 기용을 했어요. 여기는. 음. 자, 한번 보시죠. 자, 엘릭스를 먼저 놨었고요. 자, 상대는 호그라이더 덱, 굉장히 유명한 덱이죠. 자, 프린세스를 안 죽게 저쪽에 놓고 화살을 마, 만약에 맞더라도, 어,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메인 타워가 맞으면은 대포가 공격할 수 있게 해놓고 얼음마법사로 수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프린스로 공격.
Let's go.
자, 여기는 얼음마법사를 사용, 얼음마법을 사용했죠. 그러니까 얼음마법과 그 다음에 얼음마법사, 이게 빈결 쪽에 조금 더 힘을 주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프린세스 오른쪽에서 프리 딜 하고 있고요. 자, 호그라이더하고 고블린 뛰어가는데 다크 프린스. 자, 일단은 얼음으로 한번 막아줬고요. 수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얼음마법사를 꺼내겠죠. 예, 얼음마법사로 바로 호그라이더. 아, 그래도 적은 피해로 잘 막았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두 번 올리는 게 있기 때문에 방어할 때 굉장히 효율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Bullseye.
자, 다시 한번 방어와 함께 뒤에서 프린스로 찔러주는 이런 더블 프린스, 쌍프린스의 전략인데 잘 안 막히고 있어요. 아, 한 대 때렸습니다. 생각보다는 잘 먹히지 않고 있다. 그만큼 이제 호그라이더 덱이 잘 막고 있다 고 반증할 수도 있겠고요. 어, 지금 양 선수들 다 한 번 삐끗하면 게임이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아, 화살까지 썼고요. 신중에 신중을 기합니다. 이제 화살이 빠졌기 때문에 미니언 패거리, 그렇죠. 굉장히 좋게 들어갈 수 있는데 미니언 패거리를 그 프린세스와 얼음마법사 같이 쓰면 한 방에 죽거든요. 음, 그래서 화살도 써도 된다 어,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화살이 빠지더라도 미니언 패거리는 그 이제 쌍톱 그 더블 프린스에 별로 그렇게 이 덱에는 별로 좋지 않을 것 같고요. 왜냐면 princess하고 얼음마법사가 있으니까요. 자, 이거 대포, 그렇죠. 어그로 끌어야 되고 양쪽 다 잘 끌어야 됩니다. 어, 자, 아, 미니언 패거리 효과적으로, 아, 효과적은 아니에요. 예, princess가 굉장히 많은 일을 해줬고, 야, 정리 다 했고, 자, princess. 자, 이거 지금 페카 드리블 해야죠. 해골병사, 대포, 해골병사. 자, 일단은 대포로 한번 드리블. 자, 호그라이더 찔렀는데 프리즈 들어갔고요. 자, 다크 프린스 막아주면서, 어우, 상대도 페카 굉장히 효율적으로 정리했는데, 오른쪽이죠. 아, 이거 조심해야 되거든요. 바로 얼음마법사 princess 한 방이면 정리가 됩니다. 이거 오, 엘릭스 날린 거가 됐거든요. 아, 뒤쪽에 얼음마법사 쌓이면서 <coughs> 호그라이더, 어, 자, 오백오십인데 번개, 아, 프리즈 들어가면서, 아, 역으로 터지면서 에이치피 사 남고 쌍프린스 덱이 승리를 했습니다. 이야, 명경기네요. 어떠셨나요? 방금 경기는 이제 세계 랭킹 십일 위 어, 쌍프린스를 쓰는 선수의 경기였습니다. 야, 이 굉장히 아무래도 이제 쌍프린스 덱에 어, 뭐 본인이 어떻게 기용하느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얼음마법, 미니언 패거리, 그리고 마법사, 얼음마법사는 이 네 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해서 본인의 입맛대로 어, 이렇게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굉장히 좋은 경기였고요. 아무래도 이제 쌍프린스 페카 덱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를 입증하는 그런, 어, 랭커들의 덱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오십 위 안에 가장 많이 썼던 덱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쌍프린스 페카 덱이기 때문에 저도 한번 직접 플레이를 하면서 아까 얘기했듯이 방어를 수비적으로 하고 뒤쪽에 프린스로 찔러주는 그런 플레이, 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네, 저는 얼음마법사도 좋지만, 어, 개인적으로 전설보다는 다른 카드를 조, 더 좋아하기 때문에 미니언 패거리로 가겠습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자, 우선 뭐 엘릭서를 이렇게 놓는 건 그렇게 좋은 판단은 아니지만 만약에 호그라이더를 많이 쓰기 때문에 호그라이더에는 좋은 판단이 될 수가 있거든요. 자, 좋은 판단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렇게 princess가 날라왔을 때 잡을 게 없거든요. 어그로 끌리면 바로 그냥 일단 다크 프린스로 하나 자르고 가겠습니다. 어? 예. 자, 이러면 미니언 패, 오, 상대. 자, 일단 princess하고 얼음마법사가 같이 있어요. 예. 음, 조금 더 수비라는 쪽에, 어, 독마법. 저 옆에다 찔러야겠네요. 예, 옆에다 좀 찔러주면서 최대한 데미지를 좀 줄이겠습니다. 뒤쪽에 princess 하나.
공중으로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Princess 하나 넣어주면서, 아, 대포로 막아버리네요. 어, 자, Prince. 오, 좋아요. 굉장히 많이 찔렀죠. 프리즈는 이제 제가 별로 없기 때문에 방어할 때 용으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엘릭스 하나 지어주고요. 자, 일단은 상대가 전설을 두 개를 쓰고 대포를 쓰는 걸 봤어요. 그리고 아까 뭔가 하나가 죽었거든요. 뭐 고블린일 수도 있고, 어, 해골일 수도 있고, 제가 정확하게 보진 않았지만 페카는 웬만해서 처음에 보여주지 않습니다. 저 오버타임 넘어갔을 때 좀 보여주는 거 괜찮거든요. 아니면 지금 타이밍에 페카 보여주는 거 괜찮아요. 너무 많아서 쓸 게 없기 때문에, 음, 저 뒤에, 가장 맨 뒤에. 자, 해골. 음, 네. 자, 다크 프린스 하나 하면서 삼총사요? 자, 이거는 프리즈 해야 되고요. 이거는 프리즈 무조건 해야 되고요. 삼총사라 많이 아픈데 일단 화살까지 써보면서 최대한, 아, 그렇죠. 정말 잘 막았어요. 아, 내가 봐도 잘 막았다. 어, 독마법 빠졌죠? 예, 독마법 아니랍니다. 독마법 빠졌어요. 마나 코스트. 자, 상대 지금 화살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저도. 저 어디에 있는데, 어, 이거 삼총사 나와도 저는 막을 건데 과연 막을 수 있을까요? 자, Prince. 자, Princess. 다시 한번 프리즈. 프리즈 넣어주면서 화살도 넣겠습니다. 공중에 없는 거 확인했거든요. 자, 뒤에 Princess가 프리 딜. 자, 좋아요. 아, 자, Princess 나왔지만 몸빵으로 가주면서. 자, 갑니다. 왼쪽은 그냥 편하게 정리가 되죠. 다크 프린스에 이은 프린스. 아, 잘 막았네요. 굉장히. 자, 프린스 하나 더. 프린스를, Princess 하나 더. 자, 화살 늦었어요. 늦었어요. 화살 빠졌기 때문에 미니언 패거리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예, 이거는 조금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페카 왼쪽. 자, 이렇게 굉장히 손쉽게. 아, 요것만 막아주면 되겠네. 프리즈? 응, 안 돼. 굉장히 손쉽게 상대를 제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선 방어 후에 공격을 하는, 어, 프린스 덱 어떠셨나요? 어, 굉장히 생각보다는 쉽다. 랭커들이 쓰는 이유가 이 프린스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한 방씩 딱 이렇게 찔러주는 그런 묘미가 있거든요. 그리고 방어도 굉장히 수월하고, 어떻게 보면 약간 무겁다라고 보일 수가 있는데, 그 오버타임 전에는 페카를 쓰지 않고 일 분이, 그러니까 일 분이 되기 전까지는 그냥 프린스로 방어하고 역공하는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다가 이제 오버타임 일 분이 지나서 오버타임이 되면 페카를 같이 사용하는, 그래서 같이 가서 상대를 무너뜨리는 그런 전략이 굉장히 주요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번에도 top 오십에 드는 랭커들이 쓰는 덱, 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게 두 개째인데 몇 개 없어요, 생각보다. 어, 전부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오십으로 봬요. 안녕!